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주식뉴스 공장 십이월 육일 <clears throat> 목요일 마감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모닝 브리핑을 올려드리고 관련 기사를 음, 빨리 카카오톡 텔레그램에 올려드리기는 했습니다. 돌이 하나 쑥 던져졌어요. 화웨이 제이티가 지난번에 제재를 통해 가지고 어, 우여곡절 끝에 한 일조 원 정도 금액을 내고 어, 제재 부분들이 풀어졌죠. 그거에 비하면 화웨이는 어, 규모를 따지기보다는 글로벌 일 위 회사이기 때문에 어, 화웨이의 씨에프오 어, 캐나다에서 전격 체포를 했습니다. 근데 체포된 건 한 오 일 정도 전이에요. 근데 오늘 이제 언론에 기사화가 됐죠. 그래서 이제 칠 일 정도, 내일 정도에 어, 미국으로 인도될 가능성에 대한 실질 심사, 실질 내용 부분들이 진행이 되는데, 한편으로 이런 생각 부분들이 듭니다. 화웨이는 조금 큰 건입니다. 큰 건인데 오늘 그래서 시장 자체도 보면 어, 뭐 심천지수라든지 우리나라 지수, 특히 코스닥 장중, 코스피도 여기 영향권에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장중에 이걸로 인해서 계속 쭉 미끌리는 모습이 나왔고, 심천지수는 한 이 점 사 퍼센트, 상해종합지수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만들었던 매개체, 그리고 이제 이로 인해서 우리나라 장중의 선물, 그다음 현물 일부 매도 어, 부분들이 진행이 되면서 종목군들 하락을 이끄는, 특히 이제 오늘 코스닥이 양쪽에서 기관 쪽에서 보면 거의 천육백억 정도 매도가 나왔죠. 상당히 뭐 큰 금액입니다. 이 규모로 봤을 때 코스닥이라는 시장에 비하면 어, 물량 자체가 좀 제법 나왔어요. 제법적으로 나왔는데 어, 오늘 이제 장 끝나고 이제 종목군들의 매수 부분들을 보면 어, 코-, 거래소 쪽에 지금 삼천팔백억 정도 나왔죠. 삼천팔백억 정도 나왔는데 삼성전자가 이천백억이에요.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운 음, 금액 부분들의 삼성전자의 집중, 절반 이상이 삼성전자인 것 같아요. 어, 절반 전자가 삼성전자가 이천백억 정도 매도가 나오면서 상당히 하락 부분들이 좀 진행이 좀 됐죠.
어, 삼성전자 나중에 박스권으로 움직일 것 같기는 합니다만은 아직 여러분들 남아있는 거, 지난번에 제가 그 중국 반도체 쪽에서 조사 관련된 부분들 얘기를 드리면서 이 내용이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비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 나중에 이제 사 차 산업혁명 부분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파이브지를 통해 가지고 본격적으로 실질적인 예전에 상상 속에 있었던 게 실물로 보여줄 때에 다시 한번 도약 부분들 시도를 할 거예요. 근데 아직은 좀 아니에요. 왜? 언제부터 그 액범 진행되는 시점부터 물량에 대한 부담 부분들이 기관하고 외국인 쪽에서 개인들에게 계속 떠넘기는, 어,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손을 약간 놔둔 상태가 현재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그런 움직임이 아닐까. 그래서 최소한 중국의 반도체 관련된 담합 관련 내용이 나오기 전까지는 어, 삼성전자라는 이쪽 부분들이 약간 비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를 좀 첫 번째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두 번째, 외국인이 이제 장 마감되니까 시장은 조금 밀렸죠. 코스닥이나 코스피 <clears throat> 큰 금액은 아닙니다만은 코덱스 레버리지를 매수를 좀 했고요. 코덱스 레버리지를 한 사십구억 정도, 코스닥 레버리지 백오십, 백오십 레버리지도 한 삼십오억 정도 어, 매수가 했다, 매수가 진행됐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옵션 동시 만기가 이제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어, 양쪽 만기예요. 어, 거래일수로 따지면 이제 금, 월, 화, 수까지 하면 오 일 정도 남아있는 상태다 보니까 이제 서로 포지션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 그 포지셔닝에 변동성이 생길 수 있는 요건 자체가 화웨이건이 하나 걸려 있죠. 어, 한편으로 이런 생각 부분들이 들었습니다. 아침에 이 화웨이 관련된 기사 부분들을 모닝콜이 끝나고 바로 올려드렸던 거의 내용 부분들을 보면서, 아, 협상은 정말 냉정하구나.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 그 뭐 지재권 보호 관련된 부분들을 위해서 어 여러 가지 부분들을 진행하죠. 최근 회사채 발행 금지, 그러니까 상습적으로 어 지재권 관련 내용 부분들을 어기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 어 회사채 발행에 대해서 어 못하는, 음, 그리고 특허 침해 보상액도 상향을 하고, 그 다음에 지재권 보호에 관련된 특허법 수정안 초안을 어젠가요? 중국의 국무위가 아, 회의에서 통과해서 오늘 장중인가 그랬다 나왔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진행되어 있고, 어, 이제 한 구십 일 동안 협상 부분들의 세부사항 부분들 진행하는데, 어, 이번에 이제 양보 부분들 받으면서 대두와 엘엔지 수입 관련된 내용에서 양보를 받고, 그 다음 지재권 관련된 부분들 내용이 되는데, 느낌이 딱 그거예요. 음, 예전에 보면 우리 조선 때도 마찬가지고 어, 일제, 아, 일본의 도쿠가와 이에야스 노부나가 쪽의 통일 부분들이 진행될 때 서로 권력 부분들을 서로 이렇게 음, 견제하거나 할 때 어, 혼인관계를 많이 행했고, 그 다음에 인질도 많이 행했죠. 오늘 화웨이의 씨에프오 정적 체포 관련된 부분이 아, 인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부분을 좀 합니다. 다음 주에 이제 어, 류호 부총리가 어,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재무신 므누신 재무장관이 약간 강경파는 아니고 온건파 쪽이에요. 아, 근데 어, 강경파의 두 쌍두마차를 꼽으라면 피터 나바로하고 그 다음에 로버트 라이저 하이저예요. 어, 이 로버트 하, 로버트 어, 라이트 하이저라고 하죠. 라이트 하이저가 이제 미국의 무역 대표부, 특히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의 대표예요. 강경파예요. 강경파로 협상 부분들을 이제 진행을 할 건데 구십 일 동안 세부 사항 부분들을 받아낼 건데 조율을 할 거라고 합니다만은 다음 주에 류호 부총리가 삼십 명 정도 대표단을 이끌고 미국에 방문 예정이에요. 자, 지난번 제이티도 마찬가지고, 지티도 마찬가지고 이번에 화웨이건 발목이 약간 잡혀있는, 지난번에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어, 오늘 그 독일의 독일 비엠더블유라든지 독일 자동차 삼 사가 어, 한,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인가요? 어, 트럼프가 한마디 했죠. 자동차 관세 올리겠다 어, 라고 하니까 이유 쪽에서도 뭐 처음에는 반발하다가 결론적으로 보면 독일 삼 사가 관세 부과하지 않으면 미국에 투자하겠다. 어, 결국은 그 내용에 손을 든 거죠. 어, 화웨이라는 씨에프오 이란 제재의 위반 여부 부분들로 어, 조사와 강도 높은 조사 부분들 한다 하면 다음 주에 어, 그렇지 않아도 약간 많은 걸 양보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음 주 류호 부총리의 미국 방문단은 일단 기선제압 부분들은 명확하게 좀 된 것 같아요. 기선제압 부분들이 되면서 어, 아무래도 이제 화웨이를 풀어내기 위해서는 어, 뭔가 다른 수단 부분들 양보를 해야 되는, 어, 뭐 지재권 관련된 부분에서 좀 더 강화를 한다든가 뭐 이런 다양한 방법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어, 어떻게 나쁘게 말하면 양아치 짓거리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협상 쪽에서 보면 우위를 점유하는 방법에서는 물불 가리지 않는 어, 그런 강경한 협상 전략 부분들이 미국에서 진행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킬레스건이라 할까요? 하나의 발목 부분들을 잡혔어요. 인질, 꽤 큰 인질입니다. 화웨이 씨에프오 어, 그 창업주의 딸이에요. 창업주 딸인데 캐나다에 전격 체포되면서 다음 주 미국에서 류허 부총리의 방중, 아, 류허 부총리의 그 중국 대표단의 협상에 어, 기선을 좀 제압시키는 어, 그런 요건들이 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미국도 보면, 아니, 중국도 어, 지재권 관련된 그 내용 부분도 연대 책임이라든지 회사채 발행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특허법 수정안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 바꾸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거는 그냥 아이엔지 되는, 그래서 오늘 어떻게 보면 그 종목군들이 어, 상승폭 부분들을 눈치로, 눈치 보기 장세 부분들 들어갔죠. 들어갔기 때문에 코스닥의 하락 부분하고 이번에 오늘 저점 정도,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게 이 미국과 중국권하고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 전까지는 미국 국채 관련된 부분들이 눈치 보기 장세 부분들의 메인 부분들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그 부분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시장에서 항상 보면 외부의 소음 부분이 있을 때 내부가 좀 결속이 돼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계속적으로 지금 여기가 체크가 되고 있는 게 십팔 일 전후, 어, 김정은 위원장의 방문, 어, 방한 가능성이 계속 코멘트가 되고 있다는 거 체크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외국인과 시장에서 이런 변동성 부분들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이 코스닥 백오십, 코덱스 레버리지의 매수 유입 부분들이 좀 진행이 되고 있고, 어, 저 어제 마감 브리핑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미국 시장에 대해서 작년에 감세 부분들이 영향이 올해 다 영향 줬죠. 그러면 이제 내년 이천십구 년도에 미국 시장을 견인할 이 무엇인가, 어, 그 과정 중에 미국 국채 수익률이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왜곡이 되면서 시장에, 어, 눈가림식으로, 어, 트리거에 어떤 명확권을 줬다 가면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 미국의 어, 성장 부분들이 견고하다, 견고할 가능성이 높다는 걸 뭔가 보여줘야 되는데, 어, 계속적으로 인프라 관련된 부분들이 지금 논의만 되고 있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있지 못하고 있죠. 그 다음 단계 결정 부분들을 지금, 어, 공화당과 민주당, 오늘 이제 그 끝났죠. 어, 부시, 아버지 부시 장례식이 끝났기 때문에 뭐 이번 주나 다음 주 여기에 대한 어, 방향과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관련된 내용의 기자회견이라든지 아니면 언론 브리핑의 내용 부분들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열어두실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은, 어, 화웨이 소음하고 미국 국채 역전의 소음 부분들이 진행이 되면서, 어, 마이너스 되는 효과를 만들었다면 이 해소 내용 부분들이, 어, 미국의 휴장 이후에, 어, 부시의 장례식 이후에, 어, 미국에서 어떤 코멘트가 나오는지 하고 그 다음에 북한에서 어떤 긍정적인 소식 부분들이 나오는가, 우리가, 어, 시장에서 연말 신년 랠리 부분들의 하나의 매개체가 될 수 있는 그 과정을 확인하는 주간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십이월 육일 이슈맨의 주식 뉴스 공장 마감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